PROJECT VIA 결과 공유 컨퍼런스 네트워킹 그 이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다음 단계의 어떤 정책적 그림을 그리는데 10분 참조하려고 합니다.
총 7분께서 어떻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진행해 오셨는지에 대해서
아마 분명 경리단길과 비슷한 어떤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 골목골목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거기에 많은 갤러리와 미술관들이 생기면서 철저하게 기획성으로 선정을 하고 그게 되고 이제 이게 초대를 받는 게 아니라 관객들과 지속적으로 뭔가 끌고 갈 수 있는
규정하고 또 그들과 함께 어떤 활동들을 만들어나보자 하는지, 그것을 사용하는 사용자, 유저들을 퍼블릭이라고 둘 것인지.
근데 이 친구를 만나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제가 이런 주제로 한다고 하니
에 있는 public engagement.
제가 지금은 관여하고 있지 않은데
또 이런 지원을 많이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른쪽 위쪽은 루브르 아부다비, 이거는 장 누벨이 이제
나 패널 프로그램이 아부다비 아트에서 진행하는 게 하나 있고,
책 하나를 온전히 다 뜯어가지고 설치 형식으로 쏟아내서 뭐 아시아 그래가지고 일단
그래서 이제 이런
이곳은 아라비아 란초라고 하고 공공정책을 통해서 우리나라 공중 목욕탕과 비슷하게 사람들이 이제 와글와글 사우나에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데 현대 미술의 공간으로 활용하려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트립을 통해서 이제 100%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뉴욕이 매력적인 도시로 저에게 다가왔기 이런 식으로 미술관에서 공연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10년대 맨하탄을 중심으로 일어났던 급진적인 퍼포먼스에 대한
운동이고 뭐 가구시야 뭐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제프 쿤스 이런 작품들도 있었지만 그 작가들을 발굴하는 개념으로 해서 올해는 더 그런 이제 극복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마스터즈에 더 이제 포커스를 주면서 어떤 일본 같은 경우는 처음 같이 진행했던 큐레이터 워크를 굉장히 교묘하게 그 배치.
뉴미디어 아트 씬에서의 어떤 근본적인 속성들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앨리스원에서 열어놓고 많은 분들을 참여하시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수용자의 요구 뭐 이런 용어도 사용하셨어요. 이게 굉장히 사실 이런 전시교류에 있어서
생각을 공유할 수 없고 지속될 수 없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트워킹을 위한 네트워킹, 그러니까 구호적인 네트워킹, 뭐 선언적인 네트워킹, 그래서 어떤 양적 볼륨에 치우친 네트워킹이 될 수밖에 없는.
거기에서는 이 국제 무대와의 교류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그걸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하면서
그 구조를 어떻게 이제 시작을 하고 어떻게 이걸 실현 가능하게 내가 프로젝트를 할 수 있나.
한국에서 이런 큐레이터가 VIA 프로젝트를 가니까 한번 만나보고 다양한 국가에서 네트워크
있는 기관 자체에서도 그런 expert가 숙련자가 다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사람들이 그 안에서 느끼는 한계와 고민과 그 다음에 그 풀려고 하는 과정.
를 지원 기간 안에서만 정보가 돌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그게 밖으로 잘 이렇게 공유가 될 수 있도록 펼치는 게 더 중요하다.
지원을 받기 위해서 경쟁하는 체제잖아요, 지금.
기존에 참여하셨던 분들에 대한 공유 결과물을 좀 온라인상에서라도 열려있는 구조로 공감을 할 수 있으면
단순히 어떤 개인적인 걸 머무르지 않고 또
다양한 개성들, 그다음에 다양한 기획자들의 어떤 백그라운드, 그다음에
좀 그런 production이 되는 리서치 트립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뭐 몇 년 사이에 꼭 결과물을 내놔라 그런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뭔가 만들어내는 프로젝트가 이거랑 만났을 때가 가장 행복한 거겠죠.
방향 중에 하나가 중장기적이어야 된다는 거, 단순히 뭐 일회성이 아니라 독립 큐레이터를 우선으로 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술경영지원센터 준비하는 다양한 사업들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